필승 상한가라는 제목처럼 상한가 들어가는 걸 확인하고 들어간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특히나 이런 매매를 하실 때 가장 많이 당하시는 부분이 이 상한가예요. 상한가. 물론 가야 할 자리에서 가야만 상한가도 들어가는 거고요. 가야 할 자리에서 가줘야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. 세력이 가야 할 자리에서 가지 않는다는 건 더 수렴을 하고 더 누르겠다는 거거든요. 더 개미 물량을 더 뺏어야겠다. 아니면 어마어마한 악재가 생겨서 세력도 물려버리는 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, 가야 할 자리에서 가야 한다. 그 개념은 매집하고 관련이 있습니다. 제가 상한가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그 한 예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먼저 버킷 스튜디오하고 이 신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먼저 버킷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 상한가를 들어가더라도 상한가 따라잡기를 안 할 종목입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, 차트를 크게 보시면 지금 이 매집된 구간이 요 부분이죠. 요 부분. 네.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매집을 했으면 그만큼 올려줘야 된다. 네. 물론 이 위에 갭을 띄우고 뭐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왜 그럴 가능성이 있냐? 어마어마한 역대급 거래량을 썼거든요. 그래서 이 봉에서 돈을 엄청나게 썼다는 이유는 계속 위로 올리겠다. 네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의미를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, 근데 제가 늘 설명을 드리잖아요. 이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하고 올릴 가능성이 커요. 이 위로 갭을 띄워서 올린다고 치더라도 쭉 다시 거래량을 실은 음봉을 내릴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. 이 버킷 스튜디오 같은 이런 상한가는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지만 상한가 따라잡기를 한다면 들어가질 않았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신원을 보면 이 종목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, 자 보세요. 지금 이 아래 박스에서 매집을 했죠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매집을 했습니다. 여기서 매집을 하고 올렸어요. 또 어디서 또 매집이 일어났죠? 요 부분에서도 매집이 일어났어요. 이렇게 올리면 바로바로 가주거든요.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저는 항상 안전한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고. 그래서 제가 상한가 따라잡기를 했다면 분명히 이 부분에서 매도를 했을 겁니다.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일봉상 박스 분석이 됐다면 상한가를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가능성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신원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 들어가 상한가를 간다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제일 안전해요. 이렇게 상한가 들어가는 척 해주면서 밀어버리는 종목들 많거든요.
왜요? 여기서 더 하고 세력이 이 위로 더 가겠다 갈지라도 이렇게 눌러서 더 수렴을 하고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세력의 마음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박스권을 쳐놨고요. 여기 이 거래량도 동그라미를 쳐놨고요. 네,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동그라미 쳐놨죠. 요 봉이 나오면 네, 저는 베팅을 합니다. 이 버킷 스튜디오 마찬가지인데 어쨌든 이날 상한가 들어갔어요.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서도 이 부분에서 상한가 들어갔다 풀렸다 다시 상한가 들어갔죠. 여기 상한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근거, 여기 동그라미, 여기 동그라미, 뭐 느껴지시나요? 제가 단타 칠 때도 많이 사용하는 내용입니다. 여러분들이 힌트를 얻으셨으면 좋겠고요. 상한가도 아무 상한가나 따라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늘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마성의 차트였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또 배우고 싶으시면 미리 원리를 예습을 하셔야 돼요. 온라인으로. 근데 오프 듣는 분들에게 그 혜택을 드리죠. 그리고 나서 오프를 들으셔야 돼요. 6기 벌써 한 주 지났는데요. 빨리 등록하셔서 어벤져스하고 5기하고 그 선배들의 노하우를 바로 옆에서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렵다, 힘들다, 멤버십 들어와서 종목 받고 매매하세요. 잃지 마시고요.